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명지 대성부동산입니다. 어, 어제 단독주택용지 어, 영상을 올렸는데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은 어, 부산 에코델타시티에 있는 산업지원용지, 주차장용지 공고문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어제 오후에 공고문이 나왔는데요. 중요 어, 포인트만 한번 짚어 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어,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부산 에코델타시티 산업지원용지, 주차장용지 어, 분양 공급 토지는 어, 위치는 부산광역시 강서구 명지동 일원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강서경찰서 맞은편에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지원시설용 열한 개 필지, 주차장 용지 두 필지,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 최고 층수는 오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과 예정 평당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 다시 이, 삼 다시 삼, 삼 다시 이, 삼 다시 삼은 어, 대로변에 위치해 있는, 어, 토지입니다. 그래서, 어, 예정 평당가가 조금 높습니다. 어, 면적은 약, 아, 삼백삼십팔 평, 어, 예정 평당가는, 어, 칠백팔십만 원, 사 다시 일에서 사 다시 팔까지, 어, 한 칸 들어간 자리네요. 한 칸 들어간 자리는 면적이 약 한 삼백십 평, 예정 평당가가 오백구십만 원. 어, 십삼 다시 일에서 십삼 다시 삼, 어, 이 위치네요. 이 위치는, 어, 면적이, 아, 육백육십 평 정도 되고요. 아, 예정 평당가가 육백오십만 원 되어 있습니다. 어, 나머지는, 어, 지원시설 용지는, 어, 끝이 났고요. 주차장 용지 두 필지, 어, 주 육일, 주 육이, 어, 주 육일은 이 위치네요. 건폐율이 약간 틀리네요. 건폐율이 칠십, 용적률이 이백오십, 층수는 사 층, 어, 면적은 오백구십 평, 예정 평당가는 오백이십만 원. 주차장 용지 주 육일 한번 보겠습니다. 어, 건폐 용적률 층수 같고요. 면적이 약 한 천 평, 그 다음에 예정 평당가가 오백만 원, 주 육이가 이 위치입니다. 어, 최고가, 아, 낙찰입니다. 자, 중요 사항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입찰 참가 신청은 칠월 십일 날 월요일부터 칠월 십구일 수요일 한 시까지 되어 있습니다.
입찰 보증금도 칠월 십구일, 어, 두 시까지 되어 있네요. 낙찰자 발표가 칠월 십구일 수요일 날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아, 분양 계약 체결일은, 어, 칠월 이십사일부터 칠월 이십팔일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신청 절차는 공인증서를 한번 확인하시고 공고문을 보시고 약관 동의 및 토지 매입 신청서 유의서를 확인하시고 입찰 참가 신청서를 제출하고 입찰 보증금을 입금하시고 입찰서를 제출하시면 되고요. 입찰 신청은 방문 접수는 불가하고요. 온라인 신청만 가능합니다. 여기 사이트 나와 있죠. 이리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항에 한번 보실까요? 한 필지에 이 인 이상이 공동으로 신청할 경우 입찰 신청서 작성 전에 온라인 청약 시스템을 통해 대표자 및 공동 신청인 전원의 전자서명이 완료되어야 합니다. 동일인이 동일 필지에 두 개 이상의 신청서를 제출할 수 없습니다. 입찰 보증금은 이게 중요하죠. 입찰하실 금액의 오 퍼센트입니다. 분양 예정 금액이 아닙니다. 또한 입찰 금액은 입찰 보증금의 스무 배를 초과할 수 없으며 이를 초과한 입찰은 무효입니다. 아, 낙찰자가 아, 정당한 이유 없이 정해진 기한 내에 분양 계약을 체결하지 않을 경우 낙찰을 무효로 하고 낙찰 가격의 오 퍼센트는 케이워터에 귀속이 됩니다. 대금 납부 방법은 낙찰자가 단기 납부 또는 어, 분할 납부 중 자유롭게 선택이 가능합니다. 단기 납부 사항이 있고요. 아, 단기 납부 한번 볼까요? 중도금은 채, 계약 체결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 팔십 퍼센트 되어 있습니다. 잔금은 계약 체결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 십 퍼센트. 어, 분할 납부는 금액별로, 어, 차이가 있습니다. 오억에서 이십억, 이십억에서 백억. 오억에서 이십억은 이 년 내 사회균등 납부 분할 납부이고요. 이십억에서 백억은 삼 년이네요. 삼 년 내 육 회 균등 분할 납부입니다. 잔금 유예가 있습니다. 잔금 납부일이 도래하여도 소유권 이전이 불가능한 토지는 잔금 납부일을 소유권 이전 등기 가능일까지 유예하며 유예기간 동안에는 할부 이자가 불이되지 않습니다. 아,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소유권 이전은 분양대금, 아, 지연손해금, 면적정산액 및 제세공과금을 포함해서 전액을 납부하고 사용인가에 따른 지적 및 등기 공부 정리가 완료된 후에 아, 가능합니다. 부산 에코델타시티 산업지원 아, 주차장 용지 기분양된 공고 입찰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개찰 일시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오일 날 있었거든요. 개찰 결과는 어, 마흔한 개 필지 중 스물한 개 필지가 낙찰이 되었습니다.
분양률이 오십일 점 이 퍼센트입니다. 평균 낙찰률이 이게 중요하죠. 백오 퍼센트. 이번 입찰, 아, 하실 때, 아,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랐고요. 어, 저희 대성부동산에서는 에코델타시티에 있는 분양권을 접수받고 있습니다. 아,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저희 대성부동산 공오일 이공이 이이이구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